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기 많은 디저트 시나몬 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음, 그런데 시나몬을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이 꽤 계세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는 초콜릿 롤도 같이 만들어 봤어요. 제가 최근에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는데 여태까지 성공적이었거든요. 그런데 얘네들 때문에 망했어요. 오늘은 혼자만 망할 수 없다는 심정에서 영상을 공유하기로 했어요. 제일 먼저 이스트를 준비해주세요. 미지근한 물 반 컵 백이십 밀리리터에다가 이스트를 티스푼 두 개를 넣어주시고 풀어주세요. 그리고 랩을 씌워주신 다음에 어둡게 만들어주시고 한 오 분 정도 그대로 놔두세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음, 액체를 준비해 볼게요. 원래 시나몬 롤에는 버터랑 우유를 넣어줘야지 돼요. 그런데 버터랑 우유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생크림이잖아요. 생크림 한 컵 반을 넣어주시고요. 소금을 티스푼 한 개, 그리고 달걀은 두 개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오늘 만드는 반죽이 사실은 브리오슈라는 빵 반죽이에요. 프랑스식 식빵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식빵보다 버터 맛이 강하고 달콤해요. 햄버거빵 아시죠? 햄버거빵도 브리오슈의 일종이에요. 그런데 브리오슈는 어떻게 만드는지에 따라서 식빵처럼 쫄깃한 질감을 낼 수도 있고 케이크처럼 부드러운 질감을 낼 수도 있어요. 음, 저는 두 가지 방법 모두 만들어 봤는데요. 시나몬 롤은 부드러운 질감으로 만드는 게 더 맛있었어요. 저는 지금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차가운 생크림이랑 달걀을 사용하고 있어요. 밀가루가 차가운 지방을 먼저 만나면은 글루텐 발생이 최대로 억제가 되잖아요. 저는 지금 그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설탕을 테이블스푼 세 개를 더 넣어주세요. 설탕은 총 테이블스푼 네 개가 들어간 거예요. 저 물에도 설탕 테이블스푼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그동안 이스트가 설탕을 먹고 많은 배설물을 만들어냈어요. 다른 액체는 다 차가운 상태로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이스트를 배양하실 때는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셔야지 돼요. 이제 여기에다가 밀가루 다섯 컵을 넣어주세요. 밀가루 한 컵은 백이십오 그램이에요. 지금 제가 한 방법이랑 똑같이 하시면은 부드러운 질감의 반죽이 나와요. 그런데 식빵처럼, 음, 쫄깃한 반죽을 원하실 경우에는 달걀을 미지근한 물에 중탕하신 다음에 이스트 물이랑 섞어주세요.
그리고 밀가루 다섯 컵에 휘리릭 저어주신 다음에 이번에도 미지근한 생크림 한 컵 반을 넣어주시고 마저 반죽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식빵처럼 쫄깃쫄깃한 반죽이 나오는데요. 그것도 맛있고 저처럼 부드러운 질감도 맛있어요. 그런데 오늘 만드는 시나몬 롤에는 부드러운 질감이 더 잘 어울려요. 저는 지금 제가 반죽하고 있는 장면을 사 배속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어, 제가 시간을 재봤는데 딱 삼 분 반죽했더라고요. 음, 그런데 쫄깃한 식감을 원하시면은 반죽 시간을 좀 늘리셔도 돼요. 이렇게 랩을 씌워놓은 상태에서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요. 한 1시간 정도 그대로 상온에 놔두세요. 제가 원래 이스트 발효한 반죽은 무조건 저온 숙성을 시키는데요. 오늘 만드는 반죽은 밀대로 민 다음에 모양을 잡고 그 상태에서 저온 숙성을 시켜주시는 게 훨씬, 어, 다루기가 편해요. 한 시간쯤 지나니까 살짝 부풀었어요. 공기를 빼주시고요. 이제 밀대로 밀어줄 거예요. 저는 지금 종이 호일을 이용해서 반죽이 바닥이나 밀대에 들러붙지 않게, 어, 만들었는데요. 음, 원래 방법대로 밀가루를 반죽 위아래에 뿌리신 다음에 밀어주셔도 좋아요. 근데 제가 밀가루를 추가로 더 뿌리지 않는 이유는 지금 이 반죽이 굉장히 풍부한 맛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추가로 표면에 밀가루를 뿌려준 부분은, 어, 맛이 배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그 부분만 딱딱해질 수가 있어요. 대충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는 필링을 만들어 볼게요. 황색 설탕, 어, 저는 지금 한 컵 썼는데 한 컵 반 정도에다가 어, 사분의 일 컵 정도의 생크림을 넣어주세요. 원래는 이때도 버터를 넣어줘야 되지만은 생크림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일이 쉬워요. 생크림을 넣어서 설탕을 촉촉한 정도로만 만들어주시고 거기에다가 시나몬 가루 티스푼 두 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은 다음에, 어, 이 설탕 필링을 반죽 위에 얇게 펴발라주세요. 그런데 얇지 않고 두껍게 펴발라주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이제 돌돌 말아주면 되는데요. 종이 호일이 위력을 발휘할 시간이에요. 그냥 종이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돌돌 말아주세요. 음, 근데 지금 영상으로 보니까 설탕 필링이 듬성듬성 비어있거든요. 음, 저렇게 하지 마시고 꽉꽉 채워 넣어주세요. 음, 그리고 저렇게 다 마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무리하면 돼요. 근데 혹시 밀가루를 바닥에 뿌리신 다음에 반죽하셨다면은 저렇게, 어, 가장자리에 물을 묻힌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방금 전에 만든 거는 시나몬 롤이고 이번에는 초코칩 롤을 만들어 볼게요. 그냥 초콜릿을 흩뿌려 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사용하는 초콜릿은 좀 당분이 있는 거를 사용하시는 게 더 맛있어요. 음, 그리고 만약에 덩어리로 된 초콜릿밖에 없다면은 강판 같은 걸로 갈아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다 뿌리신 다음에 초코칩을 반죽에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초콜릿이랑 치즈 같은 거는 늘 한이 맺힌 듯 과하게 뿌려주시는 게 더 좋아요. 이번에도 종이 호일을 이용해서 돌돌 말아주세요. 제가 평소에 이스트 발효하는 반죽을 만들 때는 음, 반죽하자마자 냉장고에 넣어서 저온 숙성을 시켜요. 근데 오늘은, 어, 한 시간 동안 상온에 놔둔 상태에서 반죽을 밀대로 밀었어요. 그 이유가, 음, 이 반죽에는 버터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생크림도 삼분의 일 이상이 버터예요. 그런데 버터가 들어간 반죽을 냉장고에 오랫동안 놔두잖아요. 그러면은 반죽이 딱딱해져서 밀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모양을 다 잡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저온 숙성할 거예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원하시는 오븐 용기에다가 식용유나 버터를, 어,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제, 음, 롤을 썰어줄 건데요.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썰어주세요. 그런데 안에 초콜릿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안 썰려요. 모양을 다 잡은 다음에 저온 숙성을 해야지 되는 이유 또 하나. 이거는 제가 저온 숙성 먼저 하고 반죽을 밀대로 밀었거든요. 처음에는 버터 때문에 반죽이 안 밀리다가 나중에는 온도가 높아지면서, 음, 밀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때는 여기저기 다 들러붙어요. 그리고 롤을 만 다음에 반죽을 썰 때도 마치 버터를 써는 것처럼 다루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시나몬 롤, 초코 롤을 만드실 때는 저온 숙성은 나중에 하시고요. 발효가 거의 되지 않은 상태, 거의 부풀지 않은 상태에서 반죽을 밀대로 미신 다음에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편해요. 롤을 다 써신 다음에는 이제 오븐 용기에다가 자리를 잡아주세요. 그런데 얘네들은 이제 많이 부풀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다닥다닥 붙여주시면은 안 돼요. 그러면 모양이 다 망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띄엄띄엄 부풀었을 때의 상태를 고려해서 배치해주세요. 이렇게 오븐 용기에 다 배치를 하시고 오븐에 넣기 직전의 상태에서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냉장고에서 하루에서 삼 일까지 보관하셨다가 오븐에 구워 드시면 돼요. 이제 오븐 용기에다가 랩을 씌워주세요. 그리고 식용유를 조금 덜어서 종이 호일을 이용해서 잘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로는 의미가 없으니까 뒤집어주세요.
저 안에 있는 반죽이 이제 부풀어 오를 건데요. 식용유 막이 없으면은 랩에 철썩 붙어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식용유를 얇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이 반죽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구멍을 한 두세 개 정도 뚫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지금은 냉장고에서 꺼내자마자인데요. 많이 부풀지 않은 상태예요. 이렇게, 어, 버터가 많이 들어간 반죽은 냉장고 안에서 딱딱해지기 때문에 많이 부풀지 않아요. 그러니까 냉장고에서 꺼내신 다음에, 음, 상온에 두세 시간 정도 놔두시거나 아니면 급하면은 오븐을 킨 상태에서 오븐 문을 열어두시고, 어, 잠시 놔두시면은 금방 부풀어요. 지금 저는 오븐 중앙에서 삼십 분 정도 구웠어요. 빵 윗부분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상태거든요. 이제는 오븐 아래쪽에서 십 분을 더 구워주세요. 저 빵의 바닥 부분이 아래 열선과 가까운 상태에서 십 분 정도 구워줘야지 바닥 부분까지 노릇노릇해져요. 음, 이거는 제가 시나몬 롤 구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식빵 질감이 나도록 반죽을 했어요. 지금 바닥에서 설탕이 지글지글 caramelize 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시나몬 롤의 경우에는 설탕이 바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오븐 아래쪽으로 옮기신 다음에 십 분 정도 구워주세요. 이거는 초콜릿 롤이에요. 이거는 제가 부드러운 질감으로 반죽을 했고, 그리고 일부러 많이 부풀리지 않았어요. 이스트 반죽은 원래 반죽 크기의 두 배까지 부풀 수가 있어요. 많이 부풀면은 빵이 더 부드러워지기는 해요. 그런데 모양이 좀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좀 이쁘게 구우려고, 어, 많이 부풀지 않은 상태에서 구웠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더 맛있었어요. 어, 그리고 저 바닥 쪽을 보세요. 노릇노릇하죠? 성공이에요. 반죽을 많이 부풀리면은, 어, 롤의 모양이, 어, 흐트러져요. 그리고 빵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오븐에서 익히는 시간도 그만큼 늘려주셔야지 돼요. 이거는 총 사십 분 구웠는데 아까 시나몬 롤은 오십 분 구웠는데도 노릇노릇해지지가 않았어요. 지금 제가 먹고 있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어머, 저기 보이는 노릇노릇한 부분 있죠? 저 부분은 과자 같았어요. 과자처럼 바삭바삭한데 한 입 물면은 버터 향이 확 올라오고, 그리고 이스트에서 만들어진 감칠맛이 촉촉한 버터향이랑 같이 느껴졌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콜릿의 쌉싸름한 달콤함까지 너무너무 잘 어울렸어요.
초콜릿 없이 저 빵 자체로도 진짜 맛있어요. 빵 굽는 냄새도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초콜릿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떤 영화에서 주인공이 시나몬 롤은 가정집에서는 만들어 먹을 수가 없다, 오븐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저 팔만 원짜리 오븐으로 굽는데 이거는 밖에서 사 먹는 시나몬 롤보다 훨씬 더 맛있었어요. 제 생각은 그 맛의 차이가 오븐이 아니고 저온 숙성에서 오는 것 같거든요. 음, 그리고 밖에서 파는 거는 부담스럽게 달잖아요. 근데 제 거는 덜 단데 더 맛있어요. 이거 집에서 꼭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사랑해요.